자, 투기장 신규 콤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명중률이 낮아요. 일단 스킬 트리는 어떻게 되냐면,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대구르르, 힘차게 하나, 폴짝 셋, 그리고 빠르게 둘, 콱쾅, 저리가, 핑그르르, 내팽개치기. 제가 좀 특징이 뭐냐면 힐을 뺐어요. 힐을 뺐고 그 대신에 저리가를 넣었거든요. 이 넉백을 활용한 콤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옷장은 2월달에 나온대요. 2월달. 자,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트위치 방송은 아직 계획이 없어요. 트위치 방송 하면 되긴 하는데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 콤보는 조금 아쉬운 점? 기절을 먼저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 들어갔죠? 넉백을 시킨 다음에 핑그르르. 지금 방금 콤보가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아, 화질이 트위치가 가장 좋아요. 방금 샤이 신규 콤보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 거냐면, 대구르르, 힘차게 하나, 저리가, 핑그르르, 폴짝 셋, 두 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래 어떻게 썼냐면, 신달자님 어서오세요. 대구르르, 힘차게 하나, 힘차게 하나, 그러니까 힘차게 하나를 두 번 쓰고 핑그르르. 그 다음에 상대방이 일어날 때 폴짝 셋으로 약간 맞딜을 하는 느낌이었거든요. 저리가를 하나 넣음으로써 데미지가 아마 그 주력기를 하나 더 넣을 수 있을 거예요. 힘차게 하나 두 개, 핑그르르까지 세 개, 그리고 폴짝셋은 어차피 이게 상대방이 일어날 때 맞딜을 하는 거니까 제외할게요. 그러니까 데미지를 주력기를 3개를 넣거든요. 근데 이거는 힘차게 하나, 뭐 저리가도 데미지 조금 있죠. 괜찮죠. 그 다음에 핑그르르까지 2개, 폴짝셋까지 합치면 4개. 여기서 이제 투기장 투기장에서는 폴짝셋에만 슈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아낀다고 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구르르 힘차게 하나, 저리가 핑그르르 힘차게 하나, 폴짝셋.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연. 근데 이 콤보가 조금 적중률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단 기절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걸렸죠? 넉백, 핑그르르, 힘차게 하나, 폴짝셋. 그리고 일어날 때도 폴짝셋으로 맞딜. 거의 피 다 뺐죠? 그러니까 맞딜까지 하면은 이 정도 차이가 있어요. 제가 원래 쓰던 콤보가 여기 밑에 콤보고, 이게 신규 콤보를 근데 쓰려면 힐을 포기했어요. 제가 스킬창에 힐을 빼고 이걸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콤보의 핵심은 뭐냐면 저리가에서 넉백이 있죠. 저리가에서 상대방을 밀치고 핑그르르를 쓰는데, 이 핑그르르가 이게 거의 샤이만의 약간 특징이거든요. 보통은 다 이래요. 첫 타격 성공 시 띄우기, 뭐 첫 타격 성공 시 기절. 그래서 설화 같은 경우에도 넉백 다음에 기절을 넣으려면 붉은 달 개화 무한 콤보를 쓰려면 타이밍을 막 절묘하게 맞춰야 되는 좀 난이도가 높은 단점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타격 성공 시 무조건 기절이에요. 그래서 넉백을 쓴 다음에 저리가를 쓰고 나서 상대방이 넉백된 상태에서 핑그르르를 그냥 바닥에 깔아두면 넉백이 끝나자마자 기절이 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타격 성공하면서 넉다운까지 하면서 추가적인 콤보를 넣을 수 있죠. 약간 무한 콤보를 응용한, 넉백 기절을 응용한 콤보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슈악이 긴 판, 강아지가 조금 짖고 있는데, 근데 이게 넉백을 쓰려면 그거를 빼야 돼요. 힐. <laughs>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거는 좀 개인 취향에 따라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걸렸죠? 넉백 쓰고 나서 이걸 깔아두면 바로 기절, 힘차게 하나 쓰고 폴짝셋으로 맞딜까지. 아니면은 폴짝셋이 슈퍼아머가 달려있으니까 이걸 조금 아끼려면 힘차게 하나를 두 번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힘차게 하나 폴짝셋으로 넘어가지 않고 슈퍼아머를 아끼는 방법은 힘차게 하나를 두 번 쓰는 거. 이렇게도 한번 써볼게요. 슈퍼아머를 아끼면 이후에 플레이가 훨씬 편해지거든요. 연은 조금 별로예요, 지금. 세도우랑 비슷해요. 걸렸죠? 넉백, 기절, 힘차게 하나 두 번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상대방이 일어나서 저한테 반격을 하는 타이밍이잖아요. 저 타이밍이 사실. 원래 콤보를 한번 다 쓰면은 보통 다른 캐릭터들은 슈퍼아머가 다 빠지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폴짝셋을 아껴두면 이후에는 폴짝셋으로 슈아 유지하면서 맞딜하면 돼요. 제가 봤을 때 투기장에서 봤을 때는 힐을 버리고 이렇게 할 만한 것 같아요. 삼투형 이거 좀 어떤 것 같나요? 그쵸, 이게 타격마다 막 CC기가 걸리는 거는 진짜 큰 장점이에요. 자, 막판 해볼게요. 걸렸죠? 아, 지금 안 넘어졌는데 <laughs> 잠깐만. 삑사리가 조금 났네요. 저항 떠가지고 안 넘어졌어요. 한 판만 더. 깔끔하게 마지막에 힘차게 하나 두 번 쓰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잠수신가? 저리가, 핑그르르, 힘차게 하나 두 번, 그 다음에 폴짝셋, 이렇게 맞딜, 이런 식으로 신규 콤보를 한번 짜봤습니다. 일단 이 콤보는 투기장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필드에서는 힐을 쓰면서 회피기를 회복하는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콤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필드에서도 써먹을 수 있는데, 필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폭딜을 넣어버리면 아무래도 장점이 있죠. 상대방한테 운 좋게 대구르르를 맞췄다. 힘차게 하나까지 맞췄다. 상대방이 기절이 걸린 게 확실히 보이면 그 다음엔 이제 저리가, 핑그르르 이런 식으로 콤보를 유지하면 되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샤이 신규 콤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